안녕하십니까, k-one입니다. 오늘 kitchen backsplash를 해보겠습니다. 어, 타일이 너무 얇아가지고 이 모자이크 타일, 유리 타일입니다. 유리 얇아가지고 이 슈를러도 굉장히 얇은 걸 쓰겠습니다. 높이가 얇은 거죠. 자, 이렇게 컷을 한 상태고, 자, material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뒷면이 비쳐요. 자, 비치는 게 보입니까? 이렇게 비친다는 것은 이 뒤에 풀칠을 하게 되면은 그 자국이 살짝 비칩니다. 이 그나마 이 글루가 화이트이기 때문에 조금 덜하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레이 글루 같은 걸 쓰게 되면은 이 풀칼 자국이 그대로 다 비칩니다. 자, 전체적으로 유리 이렇게 싹 붙이고, 여기 싹 붙이고, microwave 자리인데 설치가 안 됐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칼하고 오늘 사용할 글루. 자, 타일이 워낙에 얇기 때문에, 자, 오늘 풀칼은 이 타일이, 이 material이 워낙에 얇기 때문에 얇은 풀칼을 쓰겠습니다. 자, 작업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프로젝트 kitchen backsplash가 끝났습니다. 타일은 전체적으로 유리입니다. 유리, 모자이크 유리. Grout은 white. 어찌 보면 유리라 install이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는데, 어, 이런 유리는 워낙에 유리가 얇아 가지고 컷이 굉장히 잘 됩니다. 길게도 컷 잘 되고, 이 세로로도 컷 잘 되고, 말이 유리 타일이지 이렇게 어려운 스타일은 아닙니다.
현재 여기는, 어, 여기 하우스는 콘도입니다. 뭐 거짐 summer house 개념이겠죠. 여기 지금 오션시티가 가까워서 이 길을 건너가 지금 오션시티 바닷가입니다. 지금 보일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저기 지금 이 파란 데가 바다입니다. 바다. 대서양 바다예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케이원이었습니다. 글래스.